안녕하세요. 푸른섬광입니다. 자, 이제 저희 그 자수기에 프로그램이 업그레이드가 됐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 와이파이가 됩니다. 와이파이로 지금 연결을 해 놓은 상태고요. 이제는 이제 그 유에스비로 따로 안 보내도 되고 그냥 바로 여기서 보내실 수가 있어요. 여기 input design 누르시고요. 여기서 음, 고등어 여기 누를게요. 그 다음에 여기 색깔 설정도 가능해요. 컬러 세트을 누르고 첫 번째 색깔에 칠 번에 꽂혀 있는 실, 두 번째 색깔에 삼 번에 꽂혀 있는 실, 세 번째 색깔에 십 번에 꽂혀 있는 실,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, 대신에 그 자수기에 실이 몇 번에 뭐가 꽂혀 있는지는 알고 계셔야 돼요. 네, 그리고 여기 이 세 번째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기계에서 삑 소리가 나면서 디자인이 들어갔어요. 네, 디자인 전송이 끝났어요. 그리고 파라미터 세트에서 요거를 한번 눌러주면은, 자, 이거는 이제 여기 아까 맞췄던 컬러 있죠? 컬러로 설정이 된 거예요. 이 고등어의 색깔이. 그리고 여기서 이엔비 릴리즈 눌러주면은 그 빨간색으로 돼 있는 버튼이 파란색으로 변했어요. 그리고 나서 바로 이 스탑 워크를 눌러주면은 작동을 해요, 기계가. 네, 가서 볼까요? 네, 여기서 스톱을 시킬게요. 네, 이렇게 스톱도 시킬 수 있고 <clears throat> 여기서 설정을 해서 바로 넣어줄 수도 있고, 이런 기능이 추가가 됐습니다. 참 편해졌죠? 자, 그러면은 이만 하겠습니다.